예, 안녕하십니까. 4월 3일자 뉴욕타임스의 미국과 중국 간의 경제 문제, 무역 문제 둘러싼 분쟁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제목이 이렇습니다. US and China continue to talk, but economic divide remains wide. 이렇게 제목이 되어 있고요. 미국과 중국이 continue to 계속해서 대화를 하는데 economic divide가, 경제적 divide가 넓은 채로 남아있다요. remain 뒤에 이렇게 형용사 보어가 오죠. 아직도 넓다 이겁니다. divide는 원래 나누다라는 동사지요. 명사는 division입니다. 예. division은 뭐 분열, 뭐 분단일 수도 있고요. The national division, 국가적 분단, 한반도 같이. 근데 이 분단, 분열, division은요, 그 분열하는 동작이라든가 분열의 결과 이런 거고, divide는 동사인데 명사일 때는 뜻이 완전히 달라요. 써놓은 것처럼 차이점이라는 말입니다. division은 분단, 분열, divide는 차이점이에요. 그래서 경제적 양국 간의 차이점이 아직도 크다는 겁니다. Differences, 차이점이 크다는 거죠. Election year rancor, rancor라는 명사는요, 뉘앙스가 좀 복잡한데 원한, 앙심, 영어로는 bitterness, hatred, 그러니까 영어 쪽에 초점을 맞추자면요, 아주 씁쓸한 기분. 미국 사람은 중국 하면요, 뭐가 떡떠름해. 그 다음에 hatred, 좀 밉기도 하고, 중국도 또 미국에 대해서 마찬가지고요. 그런 감정입니다. 이 선거해에 이런 앙심이라고 그럴 거예요. 앙심. Will make it difficult. 그것을 어렵게 만들 거다. 그게 이제 가짜 목적어죠. 그건 뒤에 나올 거고, 그것이 무엇인지는 다음과 같은 일을 어렵게 만들 거다는 겁니다. For Washington and Beijing to do something. 아, 워싱턴하고 베이징, 이 양국 정부가 to find areas of cooperation. 협력 분야를 찾아내는 게 어려울 거다 이겁니다. 근데 어떤 그 cooperation, 무엇에 관한 cooperation이냐면 trade and investment. 무역과 투자요. 무역과 투자는 항상 같이 다니죠. 코트라도요. 코트라도 옛날에는 이제 뭐 trade만 하다가 이제 아예 명칭에 trade and investment가 들어가는데 하여튼 무역과 투자가 같이 다니는 거다 이거죠. 그래서 이 여기에 대해서 협력할 분야를 찾는 게 더 어려워지는 겁니다. 양국 간의 이런 rancor, 이런 감정상의 그런 앙금 때문에. 사진은 누구냐? Treasury Secretary Janet L. Yellen입니다. 미국의 재무부 장관이죠. 재무장관. Arrives in China on Thursday. 오늘 중국에 도착하는데요. For 4 days of meeting. 4일간의 미팅을 위해서. 엄청난 일이죠. With officials in Guangzhou and Beijing. 중국의 광주와 베이징에서 중국 관리들과 Chinese official 관리들과의 그 회의를 위해서요.
When Treasury Janet traveled to Beijing last summer, 작년 여름에 중국에 갔을 때 her mission was, 그녀의 임무는 무엇이었느냐? Reestablish a dialogue, 대화를 다시 수립해라 이거죠. 끊겼던 대화를 다시 세워라. Between the world's largest economies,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두 개의 경제 대국 사이에 경제 이거 대화를 다시 그 물꼬를 터라. And stabilize, 그리고 안정시켜라. 이게 number one, 두 번째는 stabilize, 안정시켜. relationship, 관계를요. 근데 이 양국 간의 관계가 무엇처럼 보였냐? To have reached rock bottom. To have reached 뭔지 써라. Reach의 완료형 to부정사입니다. 단순형은 to reach고 to 단순형은 동사 시제와 같아요. 완료형은 동사 시제보다 앞섰다는 겁니다. 완료형 to부정사, 완료형 동명사 할 때는 완료가 완료했다는 뜻이 전혀 아니고 동사 시제보다는 앞섰다는 거예요. 그래서 작년 여름 그 시점에서 봤을 때 무엇처럼 보이느냐? 이미 도달했다는 겁니다. 그 전에 도달했어요. Rock bottom. 최저점에 뭐가 양국 간의 관계가요. 그래서 그런 관계를 stabilize, 안정화시켜라. The US and China created formal economic working groups. 그래서 만들어냈는데 양국이 공식적인 경제 실무 그룹을 만들었습니다. 이 단체를 만들었어요. To keep the conversation going. 이것이 계속 진행되도록 만들기 위해서, 대화가, 양국 간의 대화가 계속 진행되도록 만들기 위해서. Months later, 그 후 몇 개월 후에, later는요, 지금부터가 아니고, 지금부터는 아니고, 그때서부터 몇 개월 후에, Miss Yellen met with her Chinese counterparts. 미스 옐런이 자신의 상대방을 만났습니다. Chinese counterparts는 누굽니까? 중국의 재무부 장관이죠. In San Francisco and Morocco 두 군데서 만났다 이거죠. And the Treasury Secretary consumption of a dish. 이 Treasury Secretary 미스 옐런이 접시 하나를, 접시보다도 요리겠죠. 접시를 못 먹고 요리를 이제 소비한 거예요. 요리를 먹은 거. 이 요리가요, 무엇을 가지고 만든 거냐면 made with예요. 무엇을 가지고. 그러니까 무엇을 좀 첨가한 겁니다. 무엇을 가지고 만들다는 made of가 있고 made from이 있죠. 무엇을 가지고 만들다. Made of는 재료인데 완전히 재료 형태가 바뀐 게 made of고, made from은 재료가 제품에서, 완제품에서 보이는 거고, made with는 제3의 방법인데 약간 들어간 겁니다. Mushroom이, 버섯이 약간 들어갔다 이거죠. 근데 이 버섯이 매직, 마술적이에요. Magic. Quotation mark가 붙은 것은 다분히 미스 옐런이 그렇게 말했을 가능성이 높아요. 미국의 재무장관이 이거 매직이네. 마술 같은 거요. 그 다음에 그 앞에 형용사가 붙으면 psychedelic.
우리가 psychedelic music에 익숙하죠. 아주 뿅 가게 만드는, 환각을 일으키는 그런 정도의 아주 마술과 같은 버섯이 들어있는 요리를 소비했는데요. 어디서? at a Yunnan style restaurant에서 in Beijing, 베이징에서. 그런데 이런 consumption, 이 요리 먹은 것이 이제 sparked something of a culinary craze. 그 스파크 했다는 겁니다. 그 요리 먹은 그 행위가 뭘 촉발시켰는데 something of는 kind of지요. 무엇, 무엇 비슷한 거예요. 그러니까 일종의 culinary는 이제 요리의라는 말이고 crazy는 광풍. 그래서 요리 분야의 광풍, 일종의 광풍을 촉발시켰다 이겁니다. 중국에서. Where 중국에서는요, Miss Yellen is popular. 인기가 있어요. 미국의 재무부 장관이 뭘로 유명하니? 뭘로 인기가 있니? Being an acclaimed economist. 호평받는 경제학자로 유명합니다. 뭐 이 요리 먹은 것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But despite those signs of progress, 그러나 이러한 진전의 이런 징후에도 불구하고, 징후라고 정도로 할 수 있죠. 불구하고 thorny economy, thorny, 가시에서 나온 겁니다. 가시, 가시 콱 찌르잖아요. 그래서 까다로운 경제적 이슈가 continue to divide China and the United States. 계속해서 양국을 계속해서 갈라놓고 있습니다. 까다로운 thorny issues. When Ms. Yellen arrives on Thursday for 4 days of meetings in Guangzhou and Beijing, 이 두 도시에서의 4일간의 미팅을 위해서 오늘 미스 옐런이 중국에 도착을 하면, 오늘 도착에 the two sides are expected to, 양국이 뭐 할 것으로 예상이 되느냐, exchange views, 견해를 교환하는 거죠. Exchange views, views, points of view, viewpoints, views, 견해를요. On the state of the global economy. 첫 번째, state 하면 상태지요. 여기서는 미국의 뭐 텍사스주, 캘리포니아주가 아니고 세계 경제의 상태에 대해서 논의를 할 거고, 두 번째, the Biden administration's concerns about, 바이든 행정부의 걱정을 다룰 겁니다. 두 번째로, China's wave of green energy technology exports. 중국의 수출에 대해서 논의를 할 건데, green energy technology요. Green energy 기술 수출이요. 좋은 거죠. 근데 웨이브예요. 파도요. 해도 해도 너무해. 중국이. 혼자 다 해먹어. 중국의 이런 파도 같은 아주 물밀듯이 그냥 밀어제끼는 green energy 기술을 기반으로 한 수출 품목. 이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거고, 세 번째, Beijing's frustrations about, 여기는 잘못된 거고요. 베이징의 좌절감.
중국 정부의 좌절감에 대해서도 논의를 할 겁니다. About mounting barriers. Mounting, 증가하는, rising, increasing, 올라가는 high barriers, 장벽이요. 중국이 좌절감을 느끼고 있어요. 중국 정부가요. 점점 장벽이 올라가. To, 무엇에 대한 장벽이냐? Chinese investment in the United States. 중국이 미국에 투자를 하고 싶은데 돈이 막 남아돌아. 삼성이나 SK처럼 중국 회사들도 투자하고 싶은데 중국이 안 된다는 거예요. 중국이 장벽을 점점 높이 쌓아 올려버려요. 그래서 이 세 가지 문제에 대해서 논의를 할 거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건 중요하니까 한번 볼까요? 전반적인 세계 경제 상황에 대해서 논의한다. 두 번째는요. 미국 쪽이 지금 걱정하는 제1의 이슈가 뭐냐. 미국 쪽으로서는 중국의 예를 들면 태양광, 예, 태양광 관련 여러 가지 수출 품목 너무 많이 들어온다 이거죠. 세 번째, 중국 쪽에서는 미국이 중국의 투자에 대한 물꼬를, 대미 투자의 물꼬를 좀 터줬으면 좋겠다. We don't want to decouple our economies. 우리 양국의 경제를 decoupling 하는 거 원하지 않습니다. Miss Yellen said on Wednesday, 어제 말했죠. During a stop in Alaska, 알래스카에서 잠깐 비행기가 기착하는 동안에 on the way to China, 중국으로 가는 중에 알래스카의 앵커리지가 유명한 기착지죠. 앵커리지 공항에서 말을 했겠죠. We wanna continue. 우리는 계속하고 싶다. And we think we both benefit from trade and investment. 그러니까 뭘 계속하니? 이걸 계속하고 싶다는 거죠. Trade and investment. 이게 투자와 무역과 투자를 계속하고 싶다는 거고, 또 we think, 또 우리가 생각하기도 하고, we both benefit from, 우리 양국이 이것으로부터 득을, 혜택을 보는 거고, 우리가 그런 의향도 있고 또 혜택도 보고, but it needs to be on a level playing field. 그러나 그것이 뭐뭐 위에 서 있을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레벨이 여기서 형용사로요. 고른이라는 말이에요. 이것은 우리가 한미 협상할 때 아주 많이 했던 말인데, 고른 운동장, 운동장이 그쪽에 기울어져 있어요. 우리는 후진국이고 중진국이고 거기는 선진국이고, 근데 어떻게 뭐 저희 하여튼 고른 운동장, 고른 운동장에서 펼쳐질 필요가 있다는 거죠. But she suggested, 그러나 다음과 같이 암시했습니다. The administration was prepared to, 미 행정부가 준비가 되어 있다. Take new trade actions against China. 중국에 반대하는, 중국한테 불리한 무역 조치를 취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겁니다. 새로운 무역 조치들이요. 중국에 애를 먹이는, 중국한테 좋지 않은 무역 조치들을 취할 준비가 되어 있다. To ensure, 다음과 같은 걸 보장하기 위해서. 다음과 같은 걸 보장하려면 할 수 없다는 거죠. The survival of the clean energy sector. 이거요. Clean energy sector, 이 분야의 생존을 보장하기 위해서요.
그런데 이 미국의 이 clean energy sector 설명이 좀 필요하다 이거죠. Clean energy sector에 대해서 이 재무부 장관이 뭐라고 설명하느냐 하면요. The US has been trying to grow. 미국이요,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계속해서 노력해 왔는데 grow, 성장시키려고 노력해온 분야가 clean energy sector입니다. 무엇을 통해서 성장시켜 보려고 그동안에 노력해 왔냐면 through tax subsidies and other investment. 이거 세금 보조금, 세금 뭐 환급해 주기도 하고 세금 보조금, 보통은 이제 tax benefit 하는데 tax 감면 혜택이요. Tax를 감하거나 아니면 면제해 주는 세금 감면 혜택. 근데 tax 보조금이라고 하는데 그 말이 그 말이에요. 그리고 기타 투자 활동을 통해서 우리가 성장시켜 보려고 노력했던 이 분야의 생존을 보장하기 위해서 할 수 없이 중국에 대해서 새로운 제재 조치를 가하겠다 이거죠. Here are some of the most contentious issues. 그래서 여기에 가장 contentious, controversial을 더 많이 쓰는데 controversial, 말썽 많은, 이론이 분분한, 논쟁이 아주 분분한 그런 이슈들, 가장 가장 그 논란이 많은 이슈들이 여기에 있다. That have sown, that have sown, sow, sowed, sown. 씨앗을 뿌리답니다. 그래요. 그래서 씨앗을 뿌려왔는데 이런 이슈들이 무엇에 씨앗을 뿌렸느냐? Divisions, 분단에, 분열에, 양국 간의 분열의 씨앗을 뿌려온 아주 말썽 많은 문제들이, 이슈들이 다음과 같다. 그래서 number one, a flood of clean energy exports. Clean energy 수출 품목의 그 홍수. 중국으로부터 clean energy 수출 품목 홍수처럼 밀려오고 있습니다. A top priority for Ms. Yellen will be, 미국 재무장관한테 top priority가 뭐가 될 거냐? To convey the Biden administration's deep concerns. 전달하는 겁니다. 전달을 해요. 바이든 행정부의 deep concerns, 깊은 우려를 전달하는 거예요. 무슨 우려냐? A glut of heavily subsidized green technology export. Glut. 아주 많이 하는 거죠. 그 과잉이에요, 과잉. 남아 돌아가는 거예요. 예, 이것의 반대가 deficit이고 부족이고요. 예, 그래서 대단히 엄청나게 보조금이 지불된, 이거 모르면 안 되죠. 엄청나게 보조금이 지불된 green technology export from China. 중국으로부터 중국의 전략 상품들은 우리 한국이 그랬던 것처럼, 한국 전에 일본이 그랬던 것처럼 다 정부에서 엄청나게 보조금을 지불하죠. 그러니까 외국 회사가 경쟁이 안 돼. 한국 회사하고. 이제 중국 회사하고 이제 다른 나라 회사들이 경쟁이 안 되죠. 정부에서 보조금을 막 퍼부어 버리니까.
그래서 이 green technology exports가요, 수출 품목이 지금 glut이에요, glut. 과잉이에요. 그러다 보면 중국 회사끼리 또 경쟁이 붙어. 그러다 보니까 미국 회사는 뭐 5배, 10배 가격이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이 glut이, 이런 공급 과잉이 distorting global market, 세계 시장을 왜곡시키고 있어요. 왜곡시키고 있다는 바이든 행정부의 깊은 우려사항을 전달하는 것이 될 거다. 그것이 top priority예요. Ms. Yellen during a visit to a solar cell plant in Georgia last week, 지난주에 옐렌이 조지아주의 solar cell plant, 태양광, 태양광, 태양공이 아니고 태양광 전지 공장을 방문하는 중에 made a case that 하면 다음과 같은 케이스를 만들었다는 게 아니고 이 케이스는 주장이라는 말이에요. 다음과 같은 주장을 했다는 겁니다. 조지아주 이 solar cell plant에서요. The surge in Chinese exports of electric vehicles, batteries and solar technology, 중국 수출의 급등이요. Surge, 급등이 있고 있는데 중국 수출이 엄청나게 급하게 지금 증가하고 있는데 특히 전기자동차, 배터리, 그 다음에 solar technology, 태양광 기술. 그래서 이런 급등이 was problematic, 문제점이라고 그랬어요. Problematic. 이 surge가 문제점이다. At a time when 하면 when하고 똑같죠. 뭐뭐 하는 시점에. 지금이 어떤 시점이냐면 the United States is spending huge sums. 미국이 엄청난 금액을 지금 쓰고 있습니다. To try to develop those industries. 이런 산업들을 발전시키기 위해, 발전시키려고 시도하느라고요. 어떤 산업? 전기자동차, 배터리, 그 다음에 태양광 기술이요. She maintained that, maintain 유지하다인데 maintain 뒤에 명사절이 나오면 다음과 같은 주장을 계속했다는 거예요. 재무장관이 다음과 같이 계속 주장했는데 China was following the same playbook. 중국이 똑같은 playbook을 따라가고 있다는 겁니다. Playbook. 뭐 각본 또는 작전 교본. 똑같은 작전을 쓴다는 거죠. 똑같은 작전책대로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관계절이죠. It used, 중국이 이용했던. 언제 중국이 이용했느냐? When it flooded global market with, 중국이요. 전 세계 시장을요. 덮어버려서 flooded. 전 세계 시장에 아주 홍수를 일으켜버렸어요. 뭘 가지고 홍수를 일으켰니? Cheap state subsidized steel and aluminum. 예, 저렴하고 거기다가 state subsidized, 국가에 의해서 보조금이 지불된 이 철강과 그 다음에 알루미늄 제품을 가지고 세계 시장을 휩쓸었을 때 중국이 이용했던 그 똑같은 교본.
왜? 엄청나게 덤핑을 해가지고 예, 일본 먼저 떨어지고 한국 포스코도 떨어지고 그러고 나면 다 떨어지고 나면 슬그머니 예, 가격을 조금 올려서 이제 보충을 하는 거죠. 그 전까지는 사정없이 적자 보면서 막 수출하는 거죠. 결과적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됐냐? Hurting American producers. 미국 생산업체들을 다치게 했어요. 미국 생산업자들한테 피해를 입힌 겁니다. 미국 생산업자들은 어떤 생산업자들이냐? That were unable to compete. 경쟁할 수가 없었던 미국 생산업체들을 hurt, 가슴 아프게 하고 다치게 했다 이거죠. On Wednesday, 어제입니다. Miss Yellen suggested 다음과 같이 암시했습니다. United States could take action, 조치를 취할 수 있어. To ensure, 보장하도록, 보장할 수 있도록, 보장하기 위해서 조치요. Money being spent, 쓰여지고 있는 돈이 as part of the IRA요. 그 악명 높은 IRA, 이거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이요. IRA. IRA 일부분으로서 IRA의 일부분, IRA는 하여튼 인플레, 미국 내 인플레가 심하니까 그걸 줄이기 위해서 그냥 아무 조치나 막 하는 겁니다. 그냥 자국 경제에 이익이 되는 건 다 하는 게 다 여기다 다 집어넣어 있어요. 그래서 그것의 일부로 지금 일부분으로서 외국의 수출 품목에 대한 제한도 있지만 지금 정부에서 엄청나게 투자도 한다. 정부에서. 그래서 한국도 많이 투자해 줬죠. 그 투자하는 그 자금들이 미국의 예를 들면 전기자동차에 대한 전기자동차 전략적인 투자가요. Is not undercut by China's practices. Practices를 알아야죠. 관행이라는 말. 중국의 이런 못된 관행들에 의해서 undercut 되지 않도록 보장하기 위해서 조치를 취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미국의 그 투자요. 아까 말한 이 전기자동차, 뭐 배터리 이거에 대한 투자가 중국 측 관행에 의해서 허사가 되지 않도록 하겠다는 겁니다. 핵심은 허사가 되지 않도록. 미국이 아무리 투자해봐도 중국이 더 싸게 해버리면 말짱 꽝이죠. 그래서 undercut은 원래 undermine처럼 무엇의 기반을 약화시키다예요. 그래서 이게 수동태니까 중국의 관행에 의해서 그 기반이 약화되는 일이 없도록 하겠다는 거죠. We are providing tax subsidies to, 우리가 세금 보조금을 지불하고 공급하고 있어요. 그걸 제공하고 있습니다. So some of this, 이런 이 섹터들 중에 일부 섹터에는 아주 그 자백을 하고 있죠. 예, 그 제공하고 있다는, 원래 사실 보조금 지불하면 국제 무역 관행상 아웃이죠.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제공하고 있다. And I wouldn't want to rule out. 그리고 나는요, rule out 하고도 싶지 않다는 겁니다. rule out, 배제하는 거예요.
Other possible ways, 다른 가능한 방법들의 실현 가능성을 배제하고 싶지도 않다는 겁니다. 어떤 방법이냐? In which, 그 방법으로 we would protect them, 우리가 우리 산업들을 또는 우리의 투자 프로젝트들을 보호할 수 있는 그런 다른 방식들 우리가 쓸 수 있다는 거 배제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When asked about, 무엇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 이런 말이 나왔냐면 potential, 잠재력에 대해서요. For new tariffs on Chinese imports. Chinese imports를 알아야죠. Chinese imports는 중국에서 수출하는 품목입니다. 중국에서 수입하는, sorry. 중국에서 수입하는 품목에 대한 새로운 관세에 대한 잠재력 어떻습니까? 새로 또 관세 매길 가능성이 있나요? 트럼프가 오면 당연히 더 관세 매기잖아요. 바이든 행정부 아직 끝날 때까지 좀 몇 달 남았을 텐데, 예, 그냥 뭐 추정을 해보면요. 아, 뭐 계속 할 수도 있지만은. 하여튼, 새로운 관세 가능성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했더니, 이렇게요. 그 배제하지 않겠다 이겁니다. 새로운 관세도 가능하다는 거죠. 잠깐만요. 이거 뭐, 이메일을 잠깐 한번, 점검을 잠깐 해보고요. 네. 오케이. 잠깐만요. 예, 계속해서 보면요. 여기까지 하면 되는데, on Wednesday, 수요일에, 그러니까 어제입니다. Miss Yellen suggested, 뭐라고 제안했느냐면, the United States could take action. 이 아까 한 거하고 똑같은데, 네, 그래서 다시 한번 해버릴까요? 아까하고 똑같은데, 제안했습니다. 아, 제안이 아니고 이제 암시네요. 원형 동사가 안 쓰인 거 보니까. 미국이 could take 조치를 취할 수 있다. To ensure, 보장하기 위해서 money being spent as part of the IRA, IRA의 일부분으로 지금 지출되고 있는 자금이, 미국의 그 투자 자금이 is not undercut by China's practices. 중국의 관행에 의해서 undercut, 그것이 말하자면 무산되지 않기를, 효과가 없어지지 않도록 보장하기 위해서 조치를 취할 수 있다. 이런데요. 예, 오케이. 예, 그까지 하고요. 예, 다음에 제가 그 번역 일을 한 며칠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 강의를 며칠 동안 좀 못할 것 같습니다. 예, 뭐 조금 시간 내서 뭐 하루에 한두 편은 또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예, 마치겠습니다.